자, 이 개구리는 눈동자가 어떤 동물처럼 생겼어요?
몰랐어요.
자, 이렇게.
오!
오, 자세가 스파이더맨 자세 같죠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예!
자, red-eyed tree frog. 눈이 빨간색이죠.
되게 무서워.
자, 이 개구리가 사는 서식지는 남미 코스타리카. 그 나라에 서식하는 개구리고요. 자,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볼 수가 없지만 이 개구리도 지금 멸종위기 2급에 처해져 있는 개구리예요. 그만큼 지구상에서 숫자가 많이 줄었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리고 이 개구리 눈을 볼게요. 눈동자.
너무 무섭게 생겼어요.
눈동자. 눈동자가 어떤 동물처럼 생겼어요? 괜찮아, 괜찮아. 오늘 잘 떼요.
괜찮아.
청개구리 특징인 것 같아요.
자, 개구리 눈동자를 보면 어느 동물과 비슷해요?
뱀이요.
그렇죠. 뱀이나 고양이. 그쵸? 이렇게 세로로 눈동자를 가진 동물들은 전부 다 야행성이에요. 그래서 원래 개구리들은 눈이 옆으로 되어 있지만 이 개구리는 눈동자가 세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우리 친구 동물원 놀러 갔을 때 눈동자가 세로인 동물이네? 그러면은 아, 얘는 야행성이구나. 아니면 눈동자가 동그랗네? 그럼 강아지나 뭐 사람처럼 이렇게 이구아나도 그렇고 거북이도 그렇고 눈동자가 동그라면 아, 얘네들은 주행성이구나. 이렇게 구별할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자, 그리고 한번 볼게요. 눈은 빨간색, 발바닥은 주황색.
배 부분이 약간 파란색이에요.
그렇죠. 옆구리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.
되게 말랐어요.
자, 이 개구리는 특히 색은 잘 바꾸진 않아요.
또 점프했어.
다른 개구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점프 많이 해. 너무 많이. 오, 수영친다. 한다고. 저희 나간다고. 수영치지 마.
볼게요. 자, 이렇게.
근데 이래서 점프.
확실히 흡반이 있어서 청개구리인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리고 청개구리다 보니까 벽에 붙을 수 있을까 없을까?
있어요.
있어요.
있을까요? 자, 유리에 붙이면은 개구리야 붙어주라.
아까는 다가가자 올라가잖아요.
자, 이렇게.
오!
오, 자세하고 스파이더맨 자세 같죠?
오! 잡지책에서 본 것 같은.
맞습니다.
과학 잡지책에서 많이 보는.
주로 다큐멘터리 채널에서 많이 나오고요.
독이 있는 개구리들이 보통 이렇게 많이 생겼거든요.
그렇죠.
진한 색이고.
도 있어요?
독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, 안 보여요?
안 보여요.
독이 없을까요?
눈이 빨갛고 손도 빨갛고.
아니. 배 부분에 보면 지금 독 있는 것처럼 보여요.
보여요.
이 개구리는 독이 없어요. 네, 없는 개구리입니다. 발바닥은 주황색, 옆구리 속은 파란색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이 이 색을 보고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몸을 보호하기 위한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보호색이었구나.
네, 그렇죠.